5, 중심 5, 이게 S 이렇게 했어요. 요만큼의 길이가 1이라는 얘기인 것 같아. 보이지? 요 각이 몇 도?
3분의
3분의 파이. 그럼 자동 빵. 너는 6분의 파이. 여기 수직. 아, 이거 놀만하지 않니? 안 놀만한가? 왜 놀만해야 되냐면 얘는 구의 중심이고 얘는 접평면이잖아요. 구가 있고 접평면이잖아. 이 중심으로부터 여기 접점을 이으면 반지름의 길이일 거잖아. 반지름의 길이니까 이만큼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2, 아닌데? 1이었죠? 그래. 1, 1 했을 거래. 그러니까 요만큼의 길이가 1이었대. 이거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30도잖아. 이게 60도잖아. 요만큼의 길이는 2. 필요할지 내가 모르겠다. 너는 루트 3? 됐어요? 여기까지는 됐대. 그래? 뭐 이런 것도 안 해, 그러면? 요만큼이 3이잖아. 여기는 60도잖아. 그럼 얘는 뭐야?
루트 3분의 1.
여기가 3이니까 1대 루트 3대 2잖아. 요만큼의 길이가 3이라며.
루트 3
너는 루트 3. 뭐 이런 것도 안 해? 괜찮아요? 요만큼의 길이는
2 루트
2였을 거 아니야? 루트 3이니까 너는 루트 3이겠네. 정보 많이 취합했네요. QR의 길이 구하래. 다 했죠 이제. 뭐 자꾸 저 새끼는 자꾸 다 했대. 맨날 다 했대 저 새끼는. 나쁜 새끼다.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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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대 뭐. 뭘 다 해 다. 루트 3이래. QR의 길이 구하래.
네. 반지름.
또 질문을 해보자. QM의 길이랑 MR의 길이는 같니?
같아요.
왜 같니?
이게 밑에 원이니까 지름 내리면 두 개 똑같은 삼각형이죠.
똑같은 삼각형이 된다. 근데 결론은 같다거든요? 왜 같은지 아시겠어요? 그냥 같아 보여요? 그러지 말고.
합동? 그러니까 그 합동을 뭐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얘기하기 또 귀찮아서 안 하는 건가 애들이? 요변의 길이랑 요변의 길이는 같니?
네.
반지름의 길이니까? 또 질문? 이거 수직이니? 수직이니? 왜 수직이니? 좀 상황을 거꾸로 보면요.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게 분명하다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분명하다면 QR의 길이를 구하는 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 왜냐면 이 주황색 길이 구했고요. 요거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잖아요. 파란색이. 반지름의 길이가 2잖니. 그러니까 2하고 루트 3이니까 요 길이 구해서 두 배 때리면 나올 것 같거든? 결론은 그렇거든? 근데 논증을 해야 되잖아. 과연 이 길이는 같을 것인가? 3, 어떻게?
저기 저 빨간색 선이랑 뭐라고 해야지? 저 빨간색 선이랑 그 다음에 저기 저 원점이라고 해야 되나? 저 원, 아, 헷갈리네.
그 논증만 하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야. 걔만 하면. 아, 다 해놓고 못합니다. 희한합니다. 답 구할 줄도 알겠는데 왜 그 답이 나오는지 모르는 거야 지금. 일단 함선의 정리 맞아. 문제도 한번 잘 읽어봐.
저 빨간색 선이랑 QR이랑 수직이고,
빨간색 선이랑 QR이 수직이고,
그 다음에 저 S에서 저 0,0,0으로 그 내린 수선에 그 내리면 그게 수직이니까 XY 평면이랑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저 0, 아이씨 그냥
이거 내리면 이 새끼 수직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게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이 수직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그 이유는? 일단 그렇다 손 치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저 0,0,0에서랑 저 M.
M이요?
네.
이거요?
네.
예.
저기 아까 뭐지? 직각 두 개 나왔으니까 삼수선 정리로 저희도 직각인 거 아니에요?
이것도 직각이다. 다 했어요 지금. 다 했어요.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밑에 있는 XY 평면과 요 분이 수직인 건 알고 있죠? 평면과 직선이 수직이에요. 그 다음에 QR이라는 직선, 이게 한 평면에 있는 놈이잖아, 이거. 이거 한 평면에 있는 놈이잖아. 너랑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린 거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렇잖아. 한 평면 위에 있는 놈이니까 평면 이렇게 있어. 여기 있으면 내려서 수직이지 뭘. 돼요 이거? 수직이래. 그럼 얘는 이 평면에 수선을 꽂았고 여기 수선을 때렸고, 그러면 너는 연결하면 자동빵 너무 뭐 되는 거야? 수직되는 거잖아. 3선 정리에 의해서. 이게 수직이니까 너랑 나랑 길이가 같지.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겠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삼선 정리 세 번째 거죠? 그거 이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못 피해가는 문제야. 평가 문제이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피해갈 거야? 못 피하지. 21번보다 내가 쭉 풀었죠? 그 다음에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응, 그래. 나 14번 할 거야. 가끔 사관학교 문제에 이게 귀여운 게 있어요. 다들 맞았니?
아니요.
틀렸니? 0, 이게 수능에서도 한 번 나온 적이 있어요. 몇 번 나온 적이 있어요. 몇 번은 아니고 수능에서는 한 번이고 평가 문제에서 몇 번 좀 나온 적이 있죠. 재밌어. 0, a, b를 지나고 평면 x 더하기 3y 마이너스 z는 0. 여기에 수직인 직선이 이 평면과 수직인 직선이 9 얘와 AB에서 만난대요. AB의 길이가 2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래.
그러니까 0, a, b를 지나고 저 평면의 수직인 직선이, 그러니까 이게 평면이거든요. 이 평면에 수직인 직선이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이 평면에 법선 벡터를 방향 벡터로 가질 수 있는 직선이었나 봐. 근데 이 평면에 법선 벡터가 이 직선의 방향 벡터로 쓸 예정이었는데 그게 1, 3, 마이너스 1이었대. 이렇게. 근데 이 직선이 한 점을 지난대요. 0, a, b를 지난대요. 이런 직선이 있다는 거야 지금. 근데 그 직선이 이 구와 두 점에서 만난대. 구가 있으면 직선이 만났어요. 그냥 끄트머리 그냥 꽂을게요. 그러니까 단면으로 볼게. 3D를 2D로 볼게. 꽂았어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대. A하고 B가 만났대. 근데 AB의 길이가 2래. 여기에서 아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여기에서 아하 했었어야 돼요. 이게 AB의 길이가 2라는 소리는 얘가 여길 통과하는 거야. 그러면 잘하고 있는 거야. 이게 가끔 나왔었어요. 평가 문제에서도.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1, 0, 2였었는데 AB의 길이가 2라는 소리는 여기 중심을 통과하는 거야 지금 얘가.
음.
보이죠? 이러면 이제 해결됩니다. 이러면 해결됩니다. 그래요. 지름을 지나고 있구나. 지름을 지나고 있구나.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네. 이 직선의 방정식의 방향 벡터는 1, 3, 마이너스 1이에요. 이 1 했었잖아. 방향 벡터는 너예요. 근데 이 직선이 반드시 여기를 지나고 있어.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잖아. 얘가 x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고 지난 점이 너니까 방향 벡터 1이고요. y가 될 거고 y 빼기 제로니까 방향 벡터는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z 빼기 2가 될 거고 방향 벡터는 마이너스 1 이랬을 거라고. 이 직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얘가 여기 지난대요. 대입하면 되겠지. 됐어요? 0 대입하면 1이고 a 대입하면 3분의 a이고 그 다음에 b 대입하면 마이너스 1분의 b 빼기 2가 되거든. 다 구할 수 있죠 뭐. a는 3이고 너도 마이너스 1이니까 b 빼기 2가 마이너스 1, b는 1 이렇게 돼요. 몇 번 나온 적 있어요. 평가원에서. 몇 번 나온 적 있으니까 이런 문제를 보면 우리 이렇게 현으로 만들어서 막 길이 재고 뭐 별짓 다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런 거 할 수 있는데 그럴 때 의심 한번 해봐. 이제 지름 통과하는 거 아니야? 의심 한번 해봐. 돼요? 꼭 기억하세요. 몇 번 출제가 됐던 패턴입니다. 15번 맞은 사람. 오, good.